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제가 얼굴 이렇게 나오는 건 오랜만인데요. 오늘은 호주 조기유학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려고 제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왜 아이들한테 조기유학을 보내려고 하실까요? 다 다양한 목적이 있으신데요. 영어 공부를 위해서도 될 수 있고, 다양한 경험을 하게 해주고 싶다는 분들도 있으시고, 또 한국의 입시 교육이 너무 싫다. 호주로 이제 딱 정하고 나면은 지역 선택에 되게 굉장히 머리 아파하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학년별로, 나이별로 적합한 지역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저학년이라 그러면 학업적인 목적보다는 그 나라에서 즐겁게 생활하고 오면은 가장 좋은 거거든요. 어느 지역을 가시든지 큰 상관은 없으세요. 그런데 부모가 같이 간다 그러면 이제 렌트비가 아주 중요하게 되거든요. 부모가 같이 가는 경우 렌트비를 고려해서 준비하시길 추천드려요. 또 다른 팁을 드리자면은 너무 이제 조용한 곳, 좀 이렇게 시골 지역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아이들한테는 사실 큰 상관은 없는데 부모가 같이 갔을 경우는 굉장히 무료하고 심심할 수는 있어요. 대부분 그걸 아이를 위해서 내가 이 정도는 감수해야지 하고 가시지만 1년 이상 있다 보면 부모님들이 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부모가 같이 가셨을 경우 너무 한인 커뮤니티가 없는 시골 지역은 별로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초등학교는 이제 어느 지역을 가나 큰 상관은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아이들 성향에 따라서 더 나눠볼 수가 있어요. 샤이하고 좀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다. 시드니라든지 멜버른, 브리즈번까지 이렇게 조금 대도시를 더 추천해 드리는 편이에요. 특히 시드니 같은 경우는 동양인들이 80%까지 있는 지역이 있거든요. 엄청나죠? <laughs> 근데 거기 같은 경우에는 부끄러움이 많은 학생들이 갔을 때 적응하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영어가 더 편한 다 2세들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한국말보다는 영어가 더 편하다 보니까 그 영어밖에 말을 사용하지 않아요. 얼굴 색깔이 똑같고 같은 인종이다 때문에 조금 더 쉽게 아이들이 다가갈 수 있더라고요. 오히려 영어가 안 되는데 호주 현지 학생들만 있는 곳으로 가게 되면은 이렇게 말문을 처음에 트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는 있어요. 약간 동양인들이 많은 지역을 간다 그러면은 아이가 조금 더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지역을 더 추천드려요. 근데 아이 성향 자체가 사교적이고 어느 환경을 가서도 잘 적응할 수 있는 친구가 있잖아요. 사실 그런 친구 같은 경우는 시골 지역을 가든 도시 지역을 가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특히 시골 지역 가서도 낯선 환경이라든지 호주 현지인들밖에 없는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아마 잘 적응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부모가 같이 가기 때문에 렌트비를 따라 결정할 수 있는데요. 렌트비가 비싸도 상관없다 하시면 시드니나 멜버른도 괜찮아요. 근데 그게 부담이 된다 하시면 저는 퀸즐랜드 지역이나 아니면 애들레이드 지역을 추천드립니다. 렌트비가 아무래도 시드니나 멜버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기유학지로는 어느 정도 도시 형성도 되어 있고 커뮤니티도 잘 되어 있고 한인마트도 어느 정도 있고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는, 그리고 렌트비도 저렴한 브리즈번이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하이 스쿨 학생들을 위해서 이제 지역을 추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이 스쿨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와 다르게 중고등학교를 합쳐서 하이 스쿨이라고 합니다. 어느 정도 학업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는 지역을 더 추천드려요. 공부에 욕심이 있고 내가 좀 하고자 하는 목표가 확실한 학생들이라면 어디를 가면 좋을까요? 대부분 이제 가장 큰 도시 시드니나 멜버른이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맞아요. 시드니하고 멜버른에 좋은 국립학교라든지 좋은 하이 스쿨이 많이 있기는 해요. 하지만 유학생들이 그 좋은 학교를 들어가기에는 하늘의 별 따기랍니다. 유학생들 같은 경우 2, 3년 전부터 미리 준비를 해서 그 학교에 허가서를 받지 않는 이상은 그 학교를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보통 1년 전에 준비를 많이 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시드니나 멜버른에 있는 아주 유명한 공립학교, 공립 하이 스쿨을 들어갈 수는 없어요. 차라리 브리즈번이라든지 골드코스트라든지 애들레이드라든지 그런 지역의 하이 스쿨을 더 추천드려요. 실제로 제 학생 중에서 요번에 의대를 입학한 학생이 있는데요. 중3 때 호주에 갔어요. 이제 시드니에 있는 지역에 있는 공립학교를 갔는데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학교를 들어가지는 못했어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좀 외곽에 있는 아이들이 너무나 학업에 관심이 없다 보니까 걔는 욕심이 굉장히 많은 학생인데 공부할 분위기가 안 되니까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끝에 골드코스트에 있는 공립학교를 입학을 했어요. 전학을 간 거죠. 랭킹은 아주 높진 않아요. 하지만 분위기 자체가 이제 공부하는 분위기가 더 형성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아이가 열심히 공부를 했거든요. 학생도 만족도도 너무, 너무 이제 높고 유학생 관리도 너무 잘해주다 보니까 거의 1등을 차지할 정도로 그렇게 공부를 잘 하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그 근처 퀸즐랜드 지역에 있는 의대 입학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시드니랑 멜버른이 아무리 큰 도시라고 하더라도 유학생들이 입학을 할 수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면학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는 고등학교를 더 추천드립니다. 어떤 학생 같은 경우에 이제 공부보다는 이제 경쟁이 치열하지 않고 즐겁게 하이 스쿨을 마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시골 지역을 더 추천드려요. 태즈메니아라든지 애들레이드라든지 아니면 선샤인 코스트라든지 이런 지역, 시골 지역에 가시면은 아이들도 굉장히 좀 순박하고 착하고 너무 경쟁적으로 공부하지 않아도 되니까 아이들한테 즐겁게 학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는 다 공립학교 기준인데요. 만약에 사립학교를 가고 싶다 하시면은 사립학교도 시드니나 멜버른에 유명한 사립학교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리가 거의 없답니다. 학비 자체도 연간 3만 불, 4만 불, 3천만 원, 4천만 원 이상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자리가 없어서 우선 못 들어가요. 사립학교로 보내고 싶은데 학비가 아주 비싸지 않은 학교로 가고 싶다 하시면 그런 경우에도 브리즈번 지역을 추천드려요. 사립학교가 한 2,500에서 3천만 원 정도면 이제 공부를 하실 수 있거든요. 사립학교로 가시게 되면 대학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한국처럼 입시가 치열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 공부하려는 학생들이 모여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족 전체가 갈 경우 어느 지역을 추천을 하면 좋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부모 중에 한 분이 반드시 학생 비자를 받으셔야 돼요. 학생 비자를 받는다는 거는 어학연수 기관에 등록을 하거나 아니면 사설 칼리지나 TAFE 같은 곳에 등록을 하거나 대학교, 대학원을 등록하는 방법이 있어요. 조금 영어가 부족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어학연수 기관에 많이 등록을 하시는데요. 어학연수 기관에 등록을 하시게 되면은 학비가 한 20% 정도 절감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나 시드니 같은 경우에는 TAFE에서 공부를 하거나 대학교에서 공부를 하면은 자녀 학비가 50% 정도 감면됩니다. 한 연간 6,000불 정도 되는데요. 문제는 어학연수에 비해서 공부가 아주 많이 까다롭고 엄마가 아이들을 케어한다기보다는 공부에 더 많은 신경을 써야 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석사 과정을 가신다 그러면은 다른 지역 같은 경우는 똑같이 20% 정도 아니면 시드니는 50% 정도 할인되지만 퍼스 지역은 100% 자녀 학비가 지원이 됩니다. 자녀 무상교육 혜택을 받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퍼스 지역에서 석사 과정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물론 석사과정 공부하시려 그러면 엄청 어렵겠죠. 하지만 엄마나 아빠가 공부의 목적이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 경우에는 지역을 퍼스로 결정을 하시면 자녀 무상교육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도 자녀를 키우는 입장에서 아이들이 크는 시간은 엄청 빠른 것 같아요. 특히 조기유학 같은 경우에는 딱 시기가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그 시기를 놓치면 아이들한테 뭔가를 해주고 싶어도 못 해주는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 특별함을 좀 남들하고 다른 어떤 경험을 해주게 하고 싶다 하시면 지금 이앤피유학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다음에 또 올게요.